안녕하십니까. 명품 꿈의 차트 강남큰손 정홍주입니다. 먼저 MTNW 사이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강남큰손의 명품 꿈의 차트 시스템이라는 건 당일 급등 예측 및 늦어도 하루 이틀 2, 3일 안에 바로바로 주가가 올라가는 종목들을 시스템적으로 꾸준하게 정확하게 잡아내는 건데요. 항상 이러한 일정한 수익, 바로 수학적, 과학적, 논리적으로 접근하죠. 로직에 의해서 매매하는 거기 때문에 항상 동일한 일정한 수익률이 이어진다. 그래서 거의 우연이 아니고 항상 기본적으로 똑같은 시스템에 의해서 돈을 벌기 때문에 일정한 수익률이 거의 매일 급등을 하고 있다는 것이 일단 특징인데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제가 지난 맥스트 같은 경우에 14일 날에 저가 매수 기회 드리고 바로 주가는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향후에 22선에 대한 대응하신 분들 재차 다시 한번 수익률을 올리고 계실 겁니다. 맥스트 총 13.78% 미션 역시 성공했습니다. 지난주에는 12월 21일 날짜에 아가방 컴퍼니에 대한 매수 기회를 드렸죠. 바로 12월 21일이면 바로 이날 저가 매수 기회를 드렸는데 드리자마자 수익률은 3일 연속 급등, 기가 막히죠. 12.11% 미션 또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두 달 동안 거의 미션이 한 개도 실패한 게 아마 없을 거예요. 지금 제가 상승을 예상한다. 고래 삼총사에서도 실패가 아예 지금 존재하지 있지 않고 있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앞으로도 꾸준히 이 프로그램이죠. 새벽 배송을 시청하시게 되면 앞으로도 꾸준하게 미션 성공과 함께 바로바로 주가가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잡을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바로 다음 오늘이죠. 오늘은 어떤 종목이냐? 동국 S&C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회사 내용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국산업 계열의 풍력발전 업체인데요. 명품 꿈에서 시스템의 주봉 차트의 상승 신호가 포착이 됐고요. 동국 S&C 바로 풍력타워 매출 비중이 미국이 80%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데 미국에서 IRA법이 포함된 10년 보조금 때문에 지금 과거 대비 2배 이상이 이제 증가가 될 걸로 보고 있어요. 이 보조금 지급 요건이 연말 아니면 내년 초에 확정되기 때문에 거기 따라서 앞으로 내년도 실적에 대한 흐름이 급격하게 계속 증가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 IRA법으로 인해서 앞으로도 와트당 3센트 보조금 가동률 100%를 감안한다면 최대 연간 1억 달러 이상의 보조금 수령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실적이 더욱더 증가할 기업, 미국 시장 진출한 기업이 바로 동국 S&C가 되겠죠. 또한 일본의 육상풍력용 타워 300억 수주를 내년도에 납품할 예정이 있고요. 미국 IRA법 지원을 위한 매출 지연이 앞으로 내년도 1분기에 실적이 증가할 것으로 기대가 되며 주가 강세가 나올 텐데, 특히 이집트에서 세계 최대 규모의 육상풍력단지 조성을 한다는 점, 거의 15조 원이 투자된다고 하기 때문에 이 풍력 산업에 대한 급격한 성장성이 이루어질 텐데 풍력타워 시장 점유율 국내 1위 업체가 바로 동국 S&C가 되겠죠.
현재 풍력 발전기의 핵심 품목인 윈드 타워 자체 기술로 생산 중이기 때문에 기술력도 역시 시장에서 인정을 받았고요. 현재 바이든 중간선거에서 이번에 이김에 따라서 친환경 정책에 대한 수혜가 될 만큼 풍력 시장 더욱더 확대가 될 것 같습니다. 탄소제로 2050 역시 풍력 시장 성장할 수밖에 없겠죠. 역시 RE100 대기업에 대한 가입 증가 속에서 신재생에너지 관련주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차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주봉 차트에서 명품 구매에서 시스템의 상승 신호가 주봉이 나와 있는 상태로 앞으로 추세적으로도 현재 점진적 상승세에 나타날 수 있는 주봉의 첫 번째 항목. 그래서 현재 매수한가는 시가 이하 분할매수 거점 접근하시고요. 손절가로 한다면 최근에 저가가 되겠죠. 저가 바로 5,350원인데요. 약 5,300원 혹은 이 저가가 바로 더 저가 본다면 5,290원이니까 5,290원으로서 설정하시고 시가 이하 분할매수 매수가는 목표가는 4에서 5% 정도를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수익률 올리고 싶다면 MTNW의 강남큰손 찾아오시기 바라겠습니다. 명품 꿈에서 시스템 지금 떴다 강남큰손으로 지금 화제가 되고 있어요. 그냥 뜬 게 아니고요. 엄청나게 떴습니다. 지금 신드롬이 이뤄지고 있다는 것을 실질적으로 MTNW 오시게 되면 알 수가 있으니까요. 꼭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